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천칭자리 분들 사월 십일일부터 사월 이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살펴볼게요. 어, 요번 열흘 조금 시작이 어, 심란합니다. 음, 우선은 어, 항상 본인 주위에 조금 본인과 의견이 맞지 않고 어, 뭐 본인의 능력을 시샘하는 사람, 음, 본인을 좋게, 그러니까 내가 잘하니까, 내가 잘하니까 항상 나를 시샘하고 조금 좋지 못한 말을 흘리고 다녔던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요, 그 사람과 조금 언쟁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 언쟁은 꼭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 왜냐면 이 상황을 조금, 그러니까 이제 이 상황이 정말, 어, 이 사람이 내 험담을 하고 다니고 내 시비, 그러니까 나를 뭐 시기 질투하는 그런 게 이제 나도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아. 어, 그래서 이거를 풀지 않는 이상은 내가 정말 일을 못하겠어. 혹은 뭐 공부를 못하겠어. 이런 식으로까지 너무 속상, 그러니까 본인의 거, 정신 건강을 위해서, 음, 어, 그 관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논쟁을 벌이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어, 그거는 뭐 그 사람은 변, 변, 변하지 않을 거야. 어, 그 사람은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변하지 않을 거야. 뭐 이렇게 단념하고 계셨던 분들도요. 어떠한 일이나 공부를 함께 하게 됨으로써 성격이 맞지 않는 두 사람이 함께 만나면서 이제 또 논쟁을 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이거는 풀긴 풀어야 되고요. 풀립니다. 음. 이 요번에 이 사람과의, 그러니까 말다툼을 하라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대화로 풀어가라. 단지 그 대화가 서로서로 조용조용 자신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점잖게 하는 그런 쪽으로 나가면 좋은데, 약간의 날이 선 그런 대화가 될 가능성도 조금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개개인에 따라 좀 다른 거예요. 개개인 본인의 성격에 따라서 딱 쏘아붙이는 그런 말투를 가지신 분들은 이게 조금 더 상대방도 어, 조금 이제 좋지 않게 더 크게 조금 나빠질 수도 있는가 하면, 좀 그래도 논리에 맞게 조근조근 그래도 저 상대방이 좀 알아듣게 쉽게 풀어서 이야기하면 또 조금 더 조용하게 어, 풀릴 수도 있는 그런, 뭐 개개인에 따라 상황은 조금 다르겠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 논쟁, 뭐 그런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요게 이제 근데 상당히 중, 그러니까 본인에게 있어서는요, 뭐 남들은 뭐라고 하도 신경 쓰지 마세요. 본인에게 있어서 내가 저 사람이 너무 신경 쓰여서 나는 너무 답답해, 속상해. 어, 그런 기분을 이제 풀 수 있는, 어, 본인에게 있어서는 그래도 상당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요. 어, 음, 요런 일이 일어난다면 그래도 싸운다기보다는요, 그냥 조용조용히, 어, 말로 조금 풀어가는, 그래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찾아서 나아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해결은 될 거예요. 어, 음, 음, 좋은 방향으로의 해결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한번 기회가 있다면은요, 이렇게, 아, 저 사람 저렇게 험담하게 놔둬, 이게 아니라 왜 험담을 하는지, 혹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의견이 맞지 않은데 시시콜, 그 뭐야, 사사건건 내 거를 다 반대하거나 내 의견을 다 반대한다거나 이런다면요, 그 어, 근거를 대보라고, 어, 그런 식으로 하면서 그냥 점잖게 한번 말씀 이야기 해보세요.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카드 볼게요. 건강운 역시나 이 말을 많이 해서 그럴까요? 목, 성대, 목, 뭐 요런 데가 조금 아플 수도 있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목 관리, 어, 잘 하시고요. 감기, 목 감기 걸리지 않게 또 조심하시고요. 음, 금전운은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어, 금전운은 아, 막 그렇게 풍족하지 않기 때문에요. 요번에는 지출에 관해서 뭐 고정 지출은 어쩔 수 없지만 그 외의 지출에 있어서는 본인께서 우선순위를 확실히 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무언가 확실히 정해서 다음 달로 미룰 수 있는 거는 미루고, 아니면 지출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게 있다면 굳이 지출하지 않는 방향, 그러니까 지출하지 않는 쪽으로, 어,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일 공부 관련은 새롭게 시작하는 운 들어와 있습니다. 어. 음, 결과를 낼 수는 없어요. 결과를 내기는 조금 어렵지만 새롭게 이제 시작하는 거, 착수하는 거, 일이나 공부, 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즐거운 기분으로 하실 수 있어요. 위에서도 뭐 일 관련으로 이야기를 하고 풀다 보면은 풀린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 어, 기분 좋게 일하실 수 있으니까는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 아, 대인관계운, 일반적인 대인관계운이 조금 그렇게 나왔습니다. 날이 선 그런 게 조금 나왔어요. 어. 음, 너무 나 생각만 하지 말라. 너무 내 생각만 하지 말고, 어, 남들의 의견도 조금 들어보고, 뭐, 잘못은 저 사람이 한 게 맞아요. 백 퍼센트 맞아요. 어, 이 사람이 나를 시기 질투하고 나를 험담하고 그런 건 맞아요. 하지만, 음, 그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점잖게 본인께서 말씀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조금, 어, 이렇게 돌려가면서, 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대인관계가 그다지 그렇게 막 즐겁거나 하는 그런 열흘은 조금 되지 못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laughs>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커플이신 분들, 커플이신 분들도요, 요거는 조금 뭐라 그럴까요? 음, 뭐 똑같습니다. 내 생각만 하지 않, 커플 사귀는 사람 연인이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이잖아요. 상대방 기분도 조금 생각해 주면서 대화를 하고 데이트를 하고 만남을 가지고, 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신경 쓰는 게 많아. 그럼 사실이에요. 신경 쓰는 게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내 사랑하는 사람은 나한테 잘못한 게 없으니까, 음, 이 사람에게 화풀이를 한다거나 뭐 그러지 않도록, 어, 항상 어, 옆에 있어줘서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그런 말씀도 좀 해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너무 나 고집만 피우지 않도록 할 것, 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로이신 분은요, 누군가를 만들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요번 열흘은, 음, 바쁩니다. 음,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어. 아, 그리고 뭐, 아, 능력 있으신 분이시네요. 뭐, 뭐, 능력도 있고, 그 결단력도 있고, 음, 어, 되게 강하신 분이세요. 뭐, 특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여성분이시라면요, 정말 철두철미하고 강하고 계획 잘 세우고 프라이드 강하고 뭐, 음, 능력 있고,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너무 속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잘났다. 어, 그렇게 내가 잘나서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속으로 하고, 그걸 겉으로 이렇게 내보내시면 안 되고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점잖게 이야기를 하-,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이 주역 카드도 지금 이게 택천쾌라는 카드거든요. 요건 지금 이제 결단하다, 결정하다. 음. 그런데 이게 막 이렇게 점잖게 결정하다기보다는요, 막 좀 부서지고, 이가, 그러니까 이가 부서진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이그러지고, 막 부서지고, 이래가지고 결정되고 결단이 나다, 뭐 이런 뜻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음, 일은 끝까지 지금 거의 끝 마무리에 와 있다. 마무리에 와 있는데 결정을, 결단을 단호하게 내려야 되는데 그건 본인이 해야 된다. 단지 너무 무리하지 않고 선을 넘지 않는 상, 그 상태에서 어, 결정을 내려라. 어, 어, 억지스럽게 막 이렇게 무리해서 결정을 낸다. 뭐 억지스럽게 뭐 이렇게 내가 잘난 거 너 나 부러워서 그러지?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은 결렬이 될 거예요. 화해가 되는 게 아니라 결렬이 될 거니까 그런 식으로 말고, 음, 어, 무리하게 하지 않고, 어, 음, 적정선을 지키면서 내가 결단을 내리고 그것에 맞는 행동을 하는 것, 어, 그게 좋다. 음. 그리고 사실 요 카드는, 어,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오해, 오, 오해나, 어, 의사소통에서 잠깐 약간의 실수, 잘못 요런 게 있어서 의사소통이 잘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생기는 그런, 어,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상황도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화로 논쟁, 뭐 이야기, 토론 이런 걸 하면서 좀 풀어가는 것이 더 좋다. 이 카드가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뭐 잘 상의하고 다툼은 될 수 있는 대로 피하고, 뭐 좋게 말해서 그 논쟁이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냥 토론, 토론과 상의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laughs> 어, 어, 받아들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풀어가면 좋은 쪽으로의 변화, 음, 아주 좋은 쪽으로의 변화가 있을 거니까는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또 레노먼드하고 상관이 없으신 분들도요. 요번 열흘은요. 무언가 내가 결정을 내리고 결단을 내려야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리하지 않고 선을 지키는 데, 아, 그 안에서 어, 결정을 내려라. 그때 다른 사람의 의견도 들어줘라. 어, 다른 사람, 그러니까 결정은 본인이 하는 거지만 그냥 내 주장만 내 고집만 펴서 이렇게 해 이게 아니라 어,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다 듣고 아 이러이러한 방, 그런 방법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또 토론하면서 결정을 내려라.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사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